네, 안녕하세요. 종목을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 멍입니다. 금일은 5월 26일이고요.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제 미국 증시가 하락한 가운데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면서 금일 코스피 지수는 약보합으로 좀 마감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미국 증시가 결과적으로는 소폭 하락에 그쳤지만 경제지표 실망감 등의 장 초반에 상승폭을 반납하고 약세를 보이면서 국내 증시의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는 모습인데요. 아울러 또 미국의 인프라 투자 관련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점도 부담으로 작용을 했습니다. 이에 따라서 개인과 외국인이 순매도에 나서면서 코스피 시장은 거의 약보합에서 마감을 했고요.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 소비주들의 강세가 나타나면서 0.4%대 상승을 했습니다. 하지만 외국인과 기관은 또 동시 순매도가 나오면서 또 상승폭을 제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어떠한 섹터에서 이슈들이 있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스푸트니크 V 관련 섹터인데요. 이 러시아에서 개발된 코로나19 백신, 이 스푸트니크 V 백신이 브라질 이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2차 접종 후 예방 효과가 거의 100%에 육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러시아 직접 투자 펀드는 이 아르헨티나 연구를 인용해서 이 스푸트니크 V 백신을 2회 접종한 사람들에게 이 형성된 면역력이 브라질 변이를 중성화 시켰다고 언급을 나오면서 그러면 이 스푸트니크 V 관련주들이 일제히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최근 들어서 지속적으로 이 상승을 보였던 이 소비 관련주, 금일도 이 화장품주를 필두로 오늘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. 정부가 이 백신 접종률을 높이기 위해서 이 7월부터 이 접종 완료자는 마스크를 벗을 뿐만 아니라 이 식당 인원 제한에서도 제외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금일 김부겸 국무총리는 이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에서 더 많은 국민들께서 이 접종 효과를 체감하도록 하겠다고 밝혔고요. 예방접종 완료자 일상회복 지원 방안을 발표했습니다. 해당 방안에 따르면 오는 7월부터는 1차 접종만으로도 이 공원이라든가 등산로 등 이 야외에서 마스크를 벗을 수 있게 되었고요. 실내 다중시설 이용과 이 정규 종교 활동에도 인원 제한에 적용을 받지 않게 될 것이라고 밝히면서 이 소비 관련주들이 오늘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
다음은 이 두나무의 관련주인데요. 이 업비트를 운영하는 두나무의 이석우 대표가 지난 25일 이 코인데스크가 주최한 컨센서스 2021에 참석해서 이 업비트의 해외 진출을 모색하고 있으며 이미 동남아에서 거래소를 설립해서 지속해서 사업을 확대하고 있다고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아울러 NFT, 즉 이 대체 불가능한 토큰과 또 탈중앙화 금융과 관련해서 이 다양한 가능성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금일 이 두나무 관련주들 그리고 또 이 창투사들 종목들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또한 이 유럽연합 국가 정상들이 현지 시간으로 25일 개최된 특별회의에서 이 유럽연합 디지털 이 코로나 증명서를 이 백신 접종 완료자나 이 코로나19 감염 후에 회복된 주민들에게 이 발급하는 것에 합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유럽연합 집행위원장은 이 디지털 증명서를 위한 이 IT 기반 시설이 유럽연합 수준에서는 6월 1일부터 준비가 될 것이라고 밝혔고요. 회원국들은 6월 중순까지 시스템을 연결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에 시장에서는 6월 말부터 또 유럽연합 국가 간 자유로운 왕래에 대한 기대감이 부각이 되면서 금일 또 백신 여권 관련 종목들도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연일 지속적으로 최근에 가장 이슈를 받고 있는 이 메타버스 관련주인데요. 이 정부에서 이 메타버스 산업 지원 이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금일도 이 관련주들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해저터널 이전에 한번 나왔던 소식이었었죠. 서울시가 전일 이 서울시 1회 이 추가 경정 예산을 발표하고 이 경부고속도로 기능 고도화 용역을 위해서 6억 원을 편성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는 경부고속도로 이 한남 인터체인지부터 양재 인터체인지를 지하하는 사업으로 이 도로가 지하로 내려가면 그동안 단절됐던 이 경부고속도로 동서 양편이 이어지고 또 지상에는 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또한 이 경부고속도로 외에도 이 강변 북로 이 지하를 위한 예산도 편성을 했고요. 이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내년 6월까지 추진할 것을 알리면서 금일 해저터널 관련 섹터들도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다음은 이 석유화학 섹터인데요. 이 하이투자증권에서 이 화학 업종에 대해서 이 올해 화학 제품의 수요 핵심은 인프라, 이 건설 부분이 될 것이라고 밝혔고요. 이는 경제활동 정상화 및 각 국가의 적극적인 경기 부양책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.
이에 인프라 건설 관련 제품의 이 노출도가 큰 업체들이 이 긍정적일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금일 이 석유화학 섹터들도 상승을 했고요. 마지막으로 이 박지원 국정원장이 미국을 방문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박지원 국정원장은 뉴욕과 워싱턴 DC를 차례로 방문해서 이 미국 측과 이 한미 정상회담 후속 조치를 논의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. 구체적인 동선이나 이 접촉 대상자 등은 알려지지 않았으나 이 한미 정보기관 간의 상황 판단 등을 공유하고 또 한미 정상회담에서 양측이 2018년 판문점 선언 또 싱가포르 공동 성명을 존중해서 이 북한과의 대화를 이어가기로 한 만큼 북한을 대화의 장으로 끌어내기 위한 방안에 대해 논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오늘 또 대북 관련주들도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럼 내일은 어떠한 일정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내일은 이 금융통화위원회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. 또 미국의 1분기 GDP 수정치가 또 발표될 예정입니다. 또한 현지 시간으로 5월 27일 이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이 하원에서 이 증언할 예정인데요. 이번 증언을 통해서 암호화폐 규제의 필요성을 언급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. 또한 내일부터 이 노쇼 등으로 발생한 잔여 코로나19 백신을 네이버와 이 카카오톡을 활용해 예약한 뒤에 당일 접촉할 수 있는 이 시스템이 도입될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휴먼 N인데요. 이 러시아 코로나19 이 차세대 백신인 이 코비박을 개발한 이 추마코프 연구소 아이다르 이슈무하메토프 연구소장을 비롯한 이 주요 연구진들이 이 다음 달 방한 일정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해당 관계자들은 현재 기업인 출입국 지원센터를 통해서 이 격리 면제 허가를 신청한 상태인 것으로 전해졌고요. 이 코비박은 지난 2월 러시아 보건부로부터 이 사용 승인을 받았으며 이 전통적 백신 제조 방법과 현대 기술이 결합된 이 불활성화 백신으로 이 백신 부작용으로 손꼽히는 혈전 증상 우려가 없고 또 최근 등장한 이 코로나19 이 변이 바이러스에도 효능이 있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같은 소식 속에 이 코비박의 국내 위탁 생산 및 또 아세안 국가 총판에 대한 독점적 지위를 확보하고 있는 MP코퍼레이션에 투자를 진행한 휴먼엔이 금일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웰바이오텍도 오늘 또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.
옵티시스, 정부가 이 메타버스 산업 지원 기대감 등에 오늘 메타버스 테마들이 상승을 하면서 마찬가지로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화전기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러시아 이 코로나19 백신 이 스푸트니크 V가 이 브라질 변이 바이러스 예방 효과 소식에 금일 스푸트니크 V 테마들이 상승을 하면서 이화전기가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 스푸트니크 V 관련주인 EID 19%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 한국과 미국의 해외 원자력 발전 시장 이 공동 진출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금일 16% 넘게 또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아난티, 이 박지원 국정원장 방미 소식에 이 대북 관련주들이 상승을 하면서 금일 14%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 스푸트니크 V 관련주인 이트론 마찬가지로 14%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인그루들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백신 접종자들은 마스크 미착용 및 인원 제한에서 제외를 추진하는 소식 속에 이 금일 이 소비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고요. 특히나 이 화장품주들이 오늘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. 이에 따라서 잉글루드렉 금일 13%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우진 마찬가지로 이 원자력 발전 테마 섹터이죠. 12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앞서 휴먼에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웰바이오텍, 이 MP코퍼레이션의 투자 집행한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금일 11%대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클리어 이 소비 관련주 섹터들 상승 속에 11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 현우산업 같은 경우에는 유럽연합 집행위원회가 이 현지 시간으로 25일 LG전자와 이 마그나의 합작사 설립을 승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에 시장에서는 7월로 예정된 이 합작법인의 공식 출범 계획도 순조롭게 진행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. LG전자는 지난 3월에 주주총회에서 이 VS사업본부 내 이 전기차 powertrain 사업을 물적 분할하는 안건을 의결한 바 있고요. 또 합작법인인 LG 마그나 이 파워트레인은 LG전자가 지분 100%를 보유하고 이중 마그나가 지분 49%를 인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같은 소식 속에 이 마그나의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에코캡과 또 LG전자를 공급사로 두고 있는 현우산업, 나라 MMD 등이 금융시장에서 부각이 됐는데요. 현우산업 11%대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
여기에는 누락이 되었지만 액션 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신작 엠빌에 대한 출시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11% 넘게 상승을 했고요. C&C 인터내셔널 금일 이 소비 관련주들이 상승을 하면서 마찬가지로 11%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에이트원 이 메타버스 테마 섹터로서 금일 10% 넘게 상승을 했고요. 대북 관련주인 JST나 10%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강스템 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이 어제 이 서울 여의도 이 페어몬트 앰버서더 호텔에서 이 미디어 컨퍼런스 데이를 열고 임상 수행 경과 및 주요 파이프라인 사업화 계획을 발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번 컨퍼런스 데이에서 퓨어스템 AD주 상업화를 통해 이 세계 최초의 아토피 피부염 줄기세포 치료제로서 이 퍼스트 포지션을 선점하겠다는 포부를 밝혔는데요. 한편 이달 초 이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이 퓨어스템 AD주 임상 3상 시험 승인을 또 받은 바 있습니다. 이 같은 소식에 오늘 강스템 바이오텍 10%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또 보여주었고요. 에너토크 이 원자력 발전 테마 섹터이죠. 마찬가지로 10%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스푸트니크 V 관련 종목인 휴온스 글로벌 9% 넘게 상승을 했고요. 한전 KPS 약 438억 원 규모의 신규 시설 투자 결정에 오늘 또 9% 넘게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원자력 발전 테마인 두산중공업 마찬가지로 9% 넘게 급등을 했고요. 이 소비 관련주 테마 섹터인 버킷스튜디오 또 리더스 코스메틱 모두 9% 넘게 상승을 하면서 금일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럼 시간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SMCNC인데요. 일단 시간에서 가장 특징적인 거는 장마감 이후에 이 네이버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에스엠 지분 인수 경쟁을 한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. 이에 따라서 이 에스엠 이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데요. SM C&C, SM life 모두 9% 넘게 상승을 했고요. 에스엠 또한 6% 넘게 시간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대구백화점, 금일 이 백신 접종자들은 이 마스크 미착용 및 인원 제한에서 재단한 추진 소식 속에 이 소비 관련주 상승 속에 정규장에서 4% 넘게 상승을 했는데요. 시간에서도 또 9% 넘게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. 한빛소프트, 이 정부가 이 메타버스 산업 지원에 대한 기대감 등에 금일 메타버스 테마들이 상승을 했는데요. 이에 따라서 한빛소프트 시간에서 7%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
진시스템 금일 이 코스닥 시장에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요. 정규장에서 약 8% 넘게 약세를 보였습니다. 하지만 시간에서는 이 5% 넘게 또 상승을 했고요. 마찬가지로 키이스트, 이 네이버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에스엠 지분 인수 경쟁 기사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4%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바이오니아 이 장마감 이후에 이 타사 장비 호환 가능한 동시 진단 키트가 이 식약처 허가를 획득했다는 공시가 나오면서 3%대 상승을 했고요. 마지막으로 대성에너지 장마감 이후에 이 50억 원 규모의 자사주 취득신탁계약 체결 결정 공시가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3%대 상승을 하면서 금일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느덧 5월도 이제 거래일수로 약 3일 정도가 남았습니다. 참 5월도 한 달 내에는 어떻게 보면 개별 종목들이 또 빠르게 순환매들이 일어나면서 좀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인 한 달이었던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 항상 이럴 때일수록 이렇게 누누이 말씀드렸었지만 5월 초에도 이 박스장 여러분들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항상 좀 보수적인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다 보시면 수익을 어느 정도 좀 느긋한 마음으로 하시면 수익이 나실 거라 확신이 듭니다. 아무쪼록 금일 하루도 여러분들 매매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고요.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또 내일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